신축년에 이제 대박나는 나이.
네. 신축년에 대박나는 나이. 나이요. 나이. 띠 나이.
네.
우리 기본적으로 대박나는 띠를 하길래 기도를 좀 드려보긴 했어요. 말대로 된다고. 그래서 말 조심히 하려고.
이건 좋은 거니까.
네.
네.
기분 좋게 할게요.
<laughs> 네.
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엄지보살입니다.
아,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?
네, 잘 지냈어요.
선생님 이사하셨잖아요.
네, 이사했어요. 조금 됐어요.
여기가 어디죠?
네. 여기는 강북구 미아동이에요.
아,
서울이고요. 네.
신당이 더,
네. 좀 근사해졌나요?
네, 더 이렇게
위험이 있어요? 네, 그걸 원했어요.
품격이, 네.
<laughs> 아, 품격이. 감사합니다.
이번에는 이제 대박나는 나이인데, 신축년에 이제 대박나는 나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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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축년에 대박나는 나이. 나이요. 나이. 띠 나이.
네.
제가 영상 이렇게 촬영하기 전에 우리 기본적으로 대박나는 띠를 하길래 기도를 좀 드려보긴 했어요. 그래서 받은 띠들이 보면은 돼지띠들이 참 좋아요. 그 다음에 쥐띠도 괜찮아요. 그리고 원숭이띠도 괜찮고, 하나를 더 얘기하자면 범띠도 괜찮아요.
네.
범띠도 괜찮아요.
생각나는 게 2020년 상반기에 선생님께서 범띠 대박 했는데 실제 범띠 분들이 대박이 났죠.
네. 네.
저 잘 기억 잘하죠, 선생님.
작년에 코로나인데, 맞아.
네.
<laughs> 기억하시네요.
네.
네. 말대로 된다고. 그래서 말 조심히 하려고.
이건 좋은 거니까.
네.
네.
기분 좋게 할게요.
<laughs> 네.
네. 그래서 범띠들은 올해는 본인 운이 좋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. 덤으로 살아가는 한 해가 될 수가 있어요. 주변에 귀인떡이 많아.
오.
범띠들은 그래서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바닥에 떨어진 거 주워 먹으면 돼. 잘 되려면 본인의 노력도 되게 중요하잖아요. 노력 없이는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. 근데 범띠들은 요번에는 올 한 해는 노력 없이도 조금 얻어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거예요. 더 좋아요. 작년에도 좋았지만 올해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. 그래서 그냥 편안히 가시면 돼.
아, 열심히 돌아다니는 노력은 하셔야겠네요.
그렇죠. 그건 해야지. 가만히 있어도 오는 것도 있어. 근데 그래도 움직이긴 하셔야죠. 또 우리 쥐띠들, 쥐띠 중에 보면은 저기 50세 임자생 쥐띠들이 굉장히 좋아요. 문서 운도 좋고 귀인의 덕도 좋고, 그래서 올해 굉장히 좋은데 이제 한 가지 흠이 하나가 있어. 흠이. 한 가지 흠이라면 구설이 좀 많아. 말을 조금 너무 많이 한다 그럴까? 그런 말 하죠. 말로 까먹는다고 복을. 그런 말처럼 본인이 좀 입을 많이 다물어야 돼. 그러면 올 한 해는 굉장히 괜찮을 거예요.
오, 대박에 가깝다.
대박. 대박에 가깝죠. 근데 진짜 조심하셨으면 좋겠어.
계속 그게 들어오시는.
예, 굉장히 강해요, 임자생들은.
어,
잘못하다간 다 된 밥에 코 빠뜨릴 수 있어요.
음,
그래서 걱정스러워. 올 초부터 좀 조심히 갔으면 좋겠어요.
음,
그리고 우리 돼지띠들. 돼지띠들도 작년에도 제가 좋다고 했었던 것 같아.
맞아요.
그죠? 작년에도 좋았는데 올해도 또 문서가 바뀌는 게 있고 또 문서를 새로 얻는 것도 있고, 특히나 신화나 신해생들은 굉장히 문서운이 좋아. 대신 뭐 건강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. 좀 아플 수는 있어.
음,
그것만 조심한다면 올해는 열심히 움직이면서 새로운 문서도 좀 잡아보고, 그리고 아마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. 뭐 차를 조금 더 바꾼다든가 큰 차로. 그것도 좋은 거잖아.
그죠.
그 돈을 벌었으니까 또 차도 바꿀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그런 운도 있고 굉장히 좋아요.
부동산도,
부동산도 괜찮아. 돼지띠들. 부동산에 투자 같은 거 해봐도 괜찮아요.
어,
우리 전에 감독님하고 그런 얘기 참 많이 했는데, 우리 주식 얘기도 잠깐 잠깐 했었는데 주식도 괜찮아.
네.
돼지띠들.
어,
특히 신해생은 잘해보시기 바래요. 원숭이띠는 요번에 움직임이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셔야 돼.
음.
바쁜 한 해가 될 거예요. 근데 바쁜 만큼은 성과는 조금 욕심만큼 채워지지는 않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욕심을 너무 크게 부리지만 않는다면 그래도 자기가 뿌린 만큼은 그래도 얻어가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
요즘 같은 시국에 사실 뿌린 대로 거둘 수만 있으면 진짜 대박이죠.
맞아. 맞아요. 맞아. 그러니까 더 큰 욕심은 부리지 말고, 이분들도 말은 조심하고 행동 조심하고 그렇게 조심하시면 올해 안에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.
어, 맞아요.
올 한해 우리 네띠 말씀드렸죠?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